오늘 본문 말씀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백성들이 받을 이 심판과 저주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면 복을 받고 세계 모든 민족보다 뛰어난 민족이 되게 하실 것이라는 축복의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은 또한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영광 돌리지 않고 경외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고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 그것을 경외하지 않으면 복을 받지 못하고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 이 여호와라 하는 이름은 스스로 있는 자, 자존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있는 자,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누구에게도 이 피조물이 아니신 창조주 하나님의 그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너희들이 왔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누가 시작을 하셨는지, 누가 그 모든 은혜를 주셨는지 그 이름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경외하지도 않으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오십구 절부터 계속해서 어, 그러한 상황, 영화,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두려우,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않으면 받게 될 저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다. 여호와 이름을 거역하고 이 불순종의 길을 가면 당대에 재앙을 내리고 당대뿐만 아니라 그 자손에게도 재앙을 극렬하게 내리셔서 그 재앙이 크고 오래 지속되고 중한 질병을 오랫동안 앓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육십 절과 육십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또한 애굽의 모든 질병을 가져다가 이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율법책에 기록하지도 않은 모든 질병과 재앙을 이 멸망하기까지 내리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하는 백성들에게 내리실 질병과 이 전염병에 대한 말씀, 심판의 말씀까지 전해주고 계십니다.
이 얼마 전에 코로나십구라는 여러 가지 이 우리 전염병을 직접적으로 경험을 했습니다. 이 과거에 이 중세 시대 때 인류를 가장 크게 위협했던 것은 바로 이, 이 질병의 위협이었습니다. 그런데 백신이 또 개발이 되고 보급이 되면서, 어, 인류는, 어, 우리의 질병에 대해서 안일한 마음을 이 품고 있었는데 이 코로나십구를 겪게 되면서 이 얼마나 인간이 이 질병이라는, 어, 이러한 것 앞에서 얼마나 무력할 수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 백신도 어, 영원히 계속 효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내성을 가진 슈퍼 또, 또 바이러스가 또 등장하게 되면 이제 백신도 어, 소용이 없을 것이다. 그때가 되면 어, 인류의 존립 자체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를 지나오면서 우리가 어, 경험하고 교훈을 얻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정확한 원인은 어, 우리가 그 원인은 알 수 없었지만 이 무분별한 자연의 파괴, 그리고 그동안 접하지 못했던 또 바이러스, 또 이러한 세균들을 우리가 접하게 되면서 어, 우리가 면역이 있지 않은, 면역이 생기지 않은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많은 위협을 우리가 당하였다라는 그러한 뭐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어, 이처럼 이 무분별한 탐욕, 또 무분별한 욕망, 더 많은 것, 더 발전되고 더 성장하기 위해서 이 무분별하게 자연을 홀대하고 학대하게 되었을 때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오래전에 기록된 신명기의 말씀이지만 그 신명기의 말씀대로 우리가 은과 금을 너무도 탐하는 인생, 그리고 또 병마와 또 군사력을 많이 또 축적하려고 또 많이 어, 확보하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들, 또 그리고 우상 숭배의 길로 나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그러한 마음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지 않으려는 그러한 마음들, 그러한 것들이 있을 때 어떠한 심판이 있을지 우리에게 신명기 말씀은 예고하고 있는데, 정말 역사는 반복되듯이 그러한 역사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인간의 탐욕 가운데 눈이 멀어서 계속 하나님을 저버린 길로 나가게 될 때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이 역사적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과학 문명이 인류를 먹여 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입혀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늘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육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때 남은 자가 얼마 없을 정도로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게 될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무서운 말씀입니다. 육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선을 행하시고 번성하게 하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 같이 또한 망하고 멸하게 되는 것을 기뻐하실 것이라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정착한 곳에서 뿌리채 뽑혀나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만민 중에서 흩으시고 그곳에서 우상숭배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저주하고 있습니다. 육십오 절 말씀을 보면 여러 민족 중에서 평안함을 절대 얻지 못하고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여서 이 정신을 혼란하게 하실 것이라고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십육 절에 보면 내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해서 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정도로 불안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계속해서 이 여호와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었을 때 받는 심판과 이 저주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육십팔 절의 말씀 어, 마지막으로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애굽으로 끌어가시게 될 것이다. 이 애굽은 어떤 나라입니까? 세상 나라를 대표하는 노예와 같이 종과 같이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와 종으로 살았던 나라입니다. 세상 나라의 종으로 살던 곳이 바로 애굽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상 숭배를 할 수밖에 할 수 없을 정도로 우상 숭배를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핍박을 받고 모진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게 할 것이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관계를 끊어버리고 끊어버리고 애굽의 자신, 자손, 세상 나라의 자손이 되도록 그곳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종으로 팔려고 하지만 살 사람이 없을 정도로 멸시천대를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사는 백성이 받게 되는 고통과 고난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어떤 것 하나 좋은 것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것 하나 위안이 되는 말씀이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철저히 심판을 받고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경고의 말씀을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은 그 이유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장 말씀 초입에서 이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받을 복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불순종하였을 때 받게 되는 저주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알아들을 수 있는 알아들을 수 있는 말씀과 계시를 분명히 주셨기 때문에 그 누구도 마지막에는 그것을 반박할 수 없다, 거부할 수 없다, 몰랐다고 핑계댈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은 너무도 분명하게, 너무도 단순한 진리이지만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고 지키고 행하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축복을 베풀어 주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야지 그 반대되는 삶을 살면 망하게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축복이 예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축복의 말씀을 무시하고 대적하고 멀리하게 되면 결국 저주를 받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질서를 주시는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면서 삶에 하나님 나라의 법칙으로 질서를 세워나가게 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복을 약속하시지만 하나님의 질서를 받아들이지 않고 이 무질서한 사탄 마귀 세상 나라의 권세를 추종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우리의 삶의 질서가 파괴되고, 파괴되게 되고 결국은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고 지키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자신의 욕망에 이끌려 살고 한계를 정하지 않고 그 욕심의 욕망의 삶을 드리는 사람들에게는 심판과 저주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이 로마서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굳이 무언가를 하지 않더라도 내버려 두어도 멸망의 길을 스스로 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내리시는 저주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진정한 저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길 가도록 스스로 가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 무관심, 그것이 가장 큰 저주의 말씀입니다. 어, 인류는 자신이 스스로 주인이 되고 스스로 높은 마음을 가지고 스스로 파괴의 길을 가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위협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또 전쟁의 위협, 또 여러 가지 기근, 또 학대로 인해서 세계 여러 곳에서는 많은 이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어찌 이것이 하나님께서만 허락하신 저주이겠습니까? 인간의 탐욕과 인간의 저주가 더 큰 고통과 더 큰 아픔을 낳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사라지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게 될 때, 우리의 삶에 무질서가 찾아오게 될 때, 사탄 마귀 세상 나라의 권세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될 때 이러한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는 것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축복의 삶으로 우리 모두를 초대하십니다. 이것은 복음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면 천대까지 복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영생의 복락이 있다는 것, 이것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음의 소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믿고 신뢰하면서 앞으로 남은 삶의 자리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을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베풀어 주시지만 하나님을 거역하며 불순종하는 이들에게는 철저한 심판과 저주만이 기다리고 있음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고 일평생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살아가는 성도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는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믿음의 대가 더욱 견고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의 말씀을 붙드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께로 많은 생명을 돌아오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